어, 이번에 제가 다룰 이야기는 어, 이천십육 년도에 있었던 부산 신혼부부 실종 사건에 대해서 좀 다루려고 합니다. 이미 십 년도 지난 이야기지만 아직 이 사건은 풀리지가 않았어요. 완전 그냥 미제 사건이죠. 아파트에는 무려 스물한 대 CCTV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스물한 대 CCTV에 안 잡혔다는 거죠. 그래서 일개 시민인 제가 이 사건에서 다루고 싶었던 부분은 CCTV였습니다. 제가 일일이 문을 두들겨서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요. 그래, 그러면 내가 한번 다뤄보자. 내가 아파트에서 도대체 어떻게 하면 사라질 수 있을까? 다른 방법은 없을까? 이 방법이 맞을까? 그때 CCTV 당시에 찍혔던 화각이 어떨까? 외부에서는 도대체 어떻게 하면 안 잡힐 수 있을까? 저희가 도착했을 때 시간대가 늦은 시간이라 우선적으로 아파트 외부에서부터 현장을 둘러보았습니다. 네, 현재 저는 부산 신혼부부 실종 사건이 났던 곳에 어, 직접 와 있습니다. 어, 일단 제가 취재를 해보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어, 한번 어, 외곽에서부터 CCTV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다 같이 가보시죠. 네. 일단 저희가 이 아파트 외곽에 와 있는데요. 저희가 여기를 봤을 때는 어, 되게 도심지예요. 그래서 뭐 차도 많고 사람도 많고 어, 되게 발달이 지금 현재는 많이 되어 있는데 그 당시에는 어땠을지 모르겠지만 현재는 조금 아, 여기서 사람이 실종이 될 수 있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일단 앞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입구에서부터 어, 우측길로 왔는데 이제 우측 위에 보시면 CCTV가 한 대 있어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일단 저희가 여기에 사각지대가 있는데 CCTV가 전, 전반적으로 다 있는지부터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왔을 때는 이미 CCTV가 한 대가 있다. 뒷길로 가볼게요. 와, 저쪽에도 있다. 어. 아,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촬영하기가 좀 그런데, 그러니까 이렇다는 거는 이렇게 많이 마주칠 수 있었다는 거잖아. 그지? 근데 뭐 누가 지나가든 사실 신경 안 쓰잖아, 여기서는. 근데 목격자가 있을 수도 있었다는 거잖아. 일단 이쪽으로 쭉 걸어가 들어가자. 와, 여기도 있네. 막상 현장에 와서 둘러보는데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곳곳에 CCTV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실종됐다는 것이 의문이 들었습니다. 아마 여기가 후문인 것 같은데 후문 정면에도 저렇게 CCTV가 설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 길로는 나왔다라고 생각은 할 수 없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다른 모든 매체에서 얘기하길 이쪽 뒷길로 나왔다는 얘기가 많아요.
그렇죠? 피해서 이쪽 길로 나왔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바라보시는 뒤편이랑 우측길이 있거든요. 일단 우측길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사라지지? 자, 현재는 이천이십육 년이고 그 당시에는 이천십육 년이에요. 십 년 전인데 현재도 존재하지 않는다면 아마 십육 년도에도 없었을 건데 저희가 그거는 road view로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 그럼 결국 여기서 세 갈래 길 중에 한 갈래 길로 간다면 안 찍히고 빠져나갈 수 있다는 거죠. 일단 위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쪽 입에 하나 달려있고, 그 전반적으로 다 꼼꼼하게 한번 보죠. 이쪽 길은 사실 이렇게 가게에도 붙어 있는데, 이게 보면 가게에도 CCTV들이 다 붙어 있긴 한데 그 당시에 이게 있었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그 다음에 이십팔 일 날 마지막으로 들어가고 아마 이제 수사가 삼십일 일 날 시작됐던 거 보니까 사실 CCTV 기록들은 웬만하면 근방에 있는 것들 다 남아 있을 것 같거든요. 이쪽에 없을 수가 없다. 있다. 이쪽 라인에도 CCTV가 있고, 그럼 북쪽도 안 되고 동쪽도 안 되고, 그럼 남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남쪽. 현재 이 장소가 CCTV가 유일하게 없는 사각지대거든요. 근데 결국엔 북쪽으로 가도 동쪽으로 가도 CCTV가 다 존재하고 왔던 길로 가도 CCTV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 길밖에 없거든요. 근데 여기에도 CCTV가 존재한다면 사실 게임으로 봤을 때는 체크메이트예요. 더 이상 나갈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러면 자동차를 이용했거나 아니면 진짜 공중분해가 됐거나 아파트에 여전히 남아 있었겠죠. 일단 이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어, 이 사각지대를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서 CCTV가 존재한다? 그럼 사실 사각지대는 전부 다 CCTV가 있어서 사람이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게 더 미스테리한데? 저 CCTV 같죠? CCTV네. 와, 없는데 이러면? 이러면 말이 안 돼. 이렇게 되면 저희가 걸어왔던 사각지대 있잖아요. 사각지대에서 누군가의 차를 탔다. 혹은 이 사각지대 어딘가에 안에 들어가 있었다. 뭐 집을 빌리든 아니면 아파트에서 나오지 않았다. 외쪽으로는 밖에서 안 찍힐 이유는 지금 CCTV로 봤을 때는 없거든요. 그래서 경찰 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외곽에서 CCTV에서도 그 부부가 잡히지 않았다는 말은 사실인 것 같은데, 어떻게 뭐 담을 넘고 넘어서라도 갈 수 있는 방향이 없을까? 그거를 저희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 내부의 CCTV 스물한 대, 외부의 CCTV 눈으로만 확인된 건 이천이십육 년 기준 이십 대는 넘었습니다. 아파트 내부에서 찍히지 않았다? 정말 미스테리하지만 저는 어떻게 외부에서 단 한 곳에도 찍히지 않을 수 있을까? 밖으로 나간 게 사실이라는 가정하에 그것이 가능한 건지 현장 취재를 해보았습니다.
저희는 이 사건을 맡은 이후로부터 아파트 기준으로 반경 이백 미터까지의 외부 CCTV들 이천십오 년도부터 이천십칠 년도 로드맵을 우선적으로 체크하였고, 현장에 나와 놓친 CCTV들이 더 있을까 조사를 했습니다. 빌라 양옆에도 CCTV가 다 붙어있고 이쪽 길로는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마지막 길인데 어떻게 담을 넘고 넘으면 좀 가능하려나? 이게 안 찍힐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이 골목진 길로 이렇게 해서 반대로 넘어갔다. 그래도 사각지대에 있는 CCTV에 찍혀. 진짜 담을 타고 넘어다녔다? 아니면 이 근방에 있는 뭐 원룸이나 이런 데 숨어 있었다? 잠시나마? 어디로 갔을까요? 말이 안 되는데. 일단 저희가 CCTV를 전부 다 확인을 했고 십오 년도, 십칠 년도 저희가 CCTV를 확인해 본 결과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은 루트가 있을 것 같아서 그쪽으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보시죠. 일단 저희가 지금 서 있는 위치가 어떻게 보면 사각지대인데요. 일단 이쪽에 CCTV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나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지금 제일 강하긴 합니다. 나와서 좌측으로 가게 되면 CCTV가 한 대 있지만 우측으로 나왔을 때 유일하게 여기가 없거든요. 제가 동쪽 길도 가보고 북쪽 길도 가봤지만 아까 보시다시피 CCTV가 다 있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이 남쪽 길로 가면 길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쪽으로 가보실까요? 저기 끝에 CCTV가 한 대가 있습니다. 있는데 가까이 갔을 시에는 아마 CCTV에 잡힐 거예요. 그리고 어떤 형상들도 충분히 여기서 잡힐 수는 있어요. 근데 이렇게 골목진 이쪽 라인을 통해서 이렇게 가다 보면 유일하게 골목길이 하나 나와요, 지금. 그래서 이쪽 길로 가봤더니 CCTV를 좀 피해서 갈 수 있는 루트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단 하나, 저쪽 CCTV에 이쪽이 잡히지 않았을 경우입니다. 근데 잡혔다? 그럼 사실 어쩔 수 없다. 이거 한 대가 있긴 하네. 그러면 유일하게 빠져나갈 수 있는 게 이쪽 길이거든요. 근데 똑같이 아까 그 사각지대에서 CCTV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안쪽 루트로 타고 들어가서 저게 담기지만 않으면 사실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은 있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쪽에 CCTV 하나, 입구 비추는 CCTV 하나. 중요한 거는 이쪽까지만 나오면은 이렇게 해서 빠져나갈 수가 있거든. 근데 그 당시에 이쪽에 CCTV가 없었어.
일단 저희가 도착을 했는데 외곽으로 나갈 수 있는 마지막 문이에요. 근데 현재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이죠. CCTV가 달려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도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로드맵을 봤을 때 현재 저쪽에 보이는 CCTV는 그 당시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되더라도 이 사각지대에서 더 빠져나가거나 하면 CCTV가 더 있겠죠. 저희가 더 알아볼 예정인데 사실상 여기까지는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사거리와 삼거리에 크게 달려있는 CCTV 있지 않습니까? 그것들 위주로 체크한 거고, 사실 저희가 골목길을 들어오면서 빌라들 그리고 가게, 그다음에 골목길에 달려있던 그런 CCTV들이 그 당시에 작동을 하고 있지 않다는 전제하에, 혹은 그 CCTV들은 그 당시에 없다든지 혹은 그 CCTV는 확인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라인 안에서 차를 타거나 누구의 도움을 받았다면 충분히 CCTV에 찍히지 않고 이곳을 빠져나갈 수도 있다는 거죠.
아무리 이런 대로변이나 교차로에만 있다고 가정하고 그걸 피해서 움직인다 하더라도 본인이 그걸 체크하지 않은 이상 안 걸리고 움직일 수가 있을까요?
음. 네. 너무 맞는 얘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결국 나가서도 찍힌 게 없잖아요. 나갔다는 건 맞는 것 같고 아파트에도 없다는데, 그러면 공중으로 날아갔거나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고서는 무조건 CCTV에 찍혔어야 됐다는 거죠, 제 말은. 근데 그게 지금 찍히지 않았다고 하니까 어떻게 다른 루트로 찾아가 볼 수 없나? 이걸 제가 지금 제시를 하는 거죠. 근데 저도 피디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똑같이 생각해요. 이걸 다 외워서 나갔다고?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이 실종 자체가 정말 말이 안 되기는 해요. 그때 당시에 여기에 사각지대 없었고요. 현재 제일 큰 길가로 가려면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현재 저쪽에도 달려있으니까 이것도 저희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 꼼꼼하게 조금씩 조금씩 피디님 저희가 완전 외곽에만 찍었잖아요. 그래서 한 칸 더 늘렸고 또 나갈 수 있는 국리가 있는지 그걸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십육 년 이월 대로변 CCTV를 한번 볼게요. 저기 지금 CCTV 있는 거죠? 없다. 이쪽으로 나갈 수 있다. 한 번만 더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일단은 현재는 이 위에 한번 찍어주세요. 이 위에 CCTV가 달려 있는데 그 당시에 달려 있는지 한 번만 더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어, 현장에 옴으로써, 그리고 이제 CCTV들을 봄으로써, 그다음에 저희가 직접 걸어본 상황으로서, 그다음에 로드맵을 또 보고 체크를 해본 결과 저희가 걸어온 길에는 CCTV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그 아파트에서부터 여기까지 걸어온다면 충분히 걸리지 않고 올 수 있다. 단 골목골목에 있는, 그 다음에 다른 가게, 아파트, 빌라들 이 CCTV에 담기지 않았다면 여기서 나갈 수 있는 루트는 존재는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낮에 와서 그 CCTV들 그리고 어, 이 동네 주민분들에게 인터뷰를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도 그 CCTV들이 운영을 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내일 낮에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첫 번째 밤을 마무리하였고 가장 중요했던 아파트 내부의 CCTV 그리고 동선들을 체크하기 위해 추가적인 인터뷰와 조사를 낮에 시도해보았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지금 온 곳이 그 담벼락 너머에 CCTV가 있는 그 장소에 와 있습니다. 어, 현재는 각도가 조금 우측으로 틀어져 있어서 아마 저쪽에 보시면 계단에서 내려오는 인원들도 지금은 찍힐 수 있게끔 각도가 옆으로 틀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왼쪽으로 돼 있어서 아마 이 길목만이 촬영이 돼서 아마 이 담벼락으로 넘어가는 이 계단 라인이 보이지 않았던 것 같고요. 보시면 현재는 사람이 내려오는 게 아마 보일 것 같은데 그 당시에는 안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담벼락이 생각보다 제 가슴 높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십오 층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오는 장면을 찍어왔는데 이쪽에도 CCTV가 있고 이쪽으로 와서 엘리베이터를 탔을 거고 이쪽에도 CCTV가 있고
올라갑니다. 십오 층. 문이 닫힙니다.
아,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네.
십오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외부엔 CCTV가 없고 아, 이렇구나. 이게 가능한가? 그러면 여기서 시작일 거고 이쪽으로 나갔다. 이쪽으로 나가서 비상구를 통해서 내려갔더라. 아, 여기까지는 그래요. 이해할 수 있어요. 아, 이쪽으로 내려가면 되겠다. 근데 사실상 밑에 있는 지하 주차장 라인에서 거의 제 가슴 높이, 제가 키가 백팔십삼인데 이 가슴 높이 있는 걸 넘었다? 그것도 여성분도? 못 넘을 건 없는데 와, 그렇게까지 해서 여길 나갔어야 됐다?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이렇게 나가야 된다는 그 자체가 좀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가야 됐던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근데 드는 생각은 또 그거예요. 정말 같이 나간 게 맞을까? 둘이서 걸어 나간 게 맞을까? 뭔가 다른 제삼자의 뭔가 관련은 없을까? 아무리 십 년 전이라고 해도 와, 이게 가능한가 싶은데 일단 그 동선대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한참을 내려가야 되네. 일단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 저 반대편에 CCTV가 한 대 보이실 거예요. 근데 저기에 아예 안 담긴다고? 다 담길 것 같은데. 시도를 여러 번 해보셨겠죠? 아무래도. 제가 저 CCTV 화각을 모르기 때문에 섣불리 판단은 할 수 없는데 이렇게 내려갔을 때 저 CCTV의 모습이 안 담길까요? 근데 이쪽으로 와서 이 담벼락을 넘는다. 하... 이 담벼락을 넘어서 저 사이로 나간다?
그래요. 제가 담벼락 한번 넘어볼게요. 시도해볼게요. 자, 이렇게 넘어와서 이쪽 길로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옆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건장한 남성, 그 다음에 뭐 여성분들이라면 충분히 넘을 수는 있어요. 근데 문제는 어, 누구를 들쳐업고 넘어간다든지 이런 거는 조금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담벼락을 넘어오게 되면 아마 이 수-, 풀숲을 지나서 벽에 옆으로 붙은 상태로 이쪽을 지나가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CCTV 한 대가 있는데 아마 이 후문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밑으로 지나가면 CCTV에 담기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많은 분들이 추측해 주신 이 지하 주차장 라인인데 저쪽에 보시면 저쪽 입구만 비춰지거든요. 그래서 옆에 있는 이제 분리수거대 쪽으로 해서 왼쪽으로 나가게 되면 아마 CCTV에 전혀 잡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가게 되면 저희가 외부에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그 루트로 향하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주차장을 지나치게 되면 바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언론에 보도된 바에 따르면 이쪽 길로 해서 이쪽으로 나갔다가 이야기의 전부입니다. 근데 저희가 궁금했던 건 과연 이 이후로부터 CCTV에 담긴 게 없을까? 그게 의문이었던 거예요. 아파트 안에선 안 찍힐 수가 있었어요. 그래요. 근데 외부에서는 어떻게 사람이 안 찍힐 수 있을까? 정말 많은 CCTV들이 그 당시에 달려 있다고는 들었는데 과연 나가는 길이 없었을까? 그게 저희의 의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CCTV를 잘 알고 계신 전문가분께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여쭤보고 싶은 게 이제 CCTV 관련해서 십사 년도에서 십육 년도 당시에 이제 카메라가 달렸다고 하면은 그 당시에 이제 달려있는 CCTV 기종들을 좀 정확하게 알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 제가 이제 사진을 하나 보내드렸는데 혹시 그 기종을 좀 이제 아실 수 있는지 좀 여쭤보고 싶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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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냥 멀리서 찍은 사진만 가지고는 정확한 기종은 파악하기 힘들고요.
네.
기종이 파악이 안 되면 세부 기능이라던가 스펙은 좀 확인이 힘들지만 전체적인 모양으로 봤었을 때는 피티지 카메라 군이라는 거는 맞거든요.
음, 그 당시에 달려있던 카메라라면 어느 정도의 기능을 하고 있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어, 아무래도 그때가 이제 아날로그에서 네트워크 카메라로 좀 이동하는 시기였고, 시장에 이제 네트워크 카메라가 많아지는, 많아질 때였는데, 쉐입이라던가 뭐 전체적인 모양을 봤었을 때 아무래도 네트워크 카메라의 가능성이 큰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때 전체적인 시장 트렌드 자체가 어, 최대 일 점 삼 메가 그래서 한 이 메가 정도의 해상도를 가지는 카메라들이 좀 주류를 이루고 있어가지고, 네, 아무래도 그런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음. 음. 아, 그럼 저희가 좀 알고 싶은 부분은 그때 당시에는 카메라가 한 대만 설치가 돼 있었고 현재는 이제 여러 대가 돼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한 대만 달려 있다고 보면은 이제 사각을 다 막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부분인지.
네. 네. 네, 아무래도 거기 위치가 사거리였고, 어, 피티지 카메라가 달려있는 걸 봐서는 이제 피티지 카메라를 이동하면서 사거리를 다 커버하는 형식으로 관제를 했던 것 같거든요.
음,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안 담겼을 수도 있겠네요. 사람이 어느 타이밍에 잘못 지나가게 되면 안 담겼을 수도 있나요?
그렇죠. 왜냐하면 카메라는 한 방향만 보고 있는 거고 피티지가 삼백육십 도를 다 커버를 하고는 있지만 어쨌든 한 방향만 보고 있기 때문에 보고 있는 방향만 영상이 확인이 되는 거죠.
음. 음. 어, 그러면 바로 찍혔다고 하면은 한 삼십오 미터에서 한 사십 미터 가량 되고 운이 좀 나쁘다면 한 팔십 미터가 넘어갈 수 있는데 그 정도 안에서의 사람의 식별은 좀 잘 되는 편입니까?
네. 녹화된 영상에서 확인했었을 때요?
그렇죠. 녹화된 영상으로 확인했어야 되죠.
아, 근데 지금은 워낙 해상도가 좋아졌지만 그 당시만 해도 대세가 대부분 한 이 메가 정도 수준이어가지고 그 정도 수준에서는 삼십오 미터 정도는 아무래도 좀 확인은 그렇게 뚜렷하게 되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냥 남녀 구별 정도는 가능한가요?
뭐 사람이 지나간다는 건 확인할 수 있겠죠. 사람이 지나가고 그다음에 뭐 조금 상태가 좋았다면 뭐 예를 들어서 좀 밝기가 좋았다던가 아니면 좀 선명한 날이었던가 이렇게 될 경우에는 남녀 구분 정도?
음, 음,
아니면 뭐 모자를 쓰고 있었다던가 뭐 핸드백을 들고 있다던가 뭐 이런 정도의 수준은 파악할 수 있겠지만 그거 외에는 좀 뭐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힘들지 않을까.
네.
그때 당시에 이제 CCTV에 아침에 찍혔을지 이제 저녁에 찍혔을지 모르는 상황이거든요.
네.
만약에 찍혔다고 하면은 이제 주야간의 차이는 좀 확실히 많이 날까요?
카메라가 기본적으로 저조도를 얼마나 커버하는지 따라 좀 차, 차이가 있긴 한데요. 만약에 아이알 기능이 있다고 하면 약간 캠코더에서 나이트 비전 같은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저조도가 많이 커버가 되니까 뭐 사람이 지나가거나 뭐 물체가 움직이거나 하면은 인지는 되죠. 근데 이제 만약에 뭐 아이알 기능이 있더라도 저조도 커버하는 음, 성능이 좀 떨어지면은 좀 낮보다는 밤이 훨씬 이제 체크하기 좀 힘들 수는 있겠죠.
음. 아, 여기가 아파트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사각으로 쳤을 때 유일하게 CCTV가 없는 곳이에요. 그러면 이 네 갈래 길에서 어떻게 보면 세 갈래 길이죠. 무조건 어딘가로 가야 되는데 이쪽 길에만 CCTV가 일단 없었습니다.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CCTV 하나 그 당시에 없었습니다. 여기 둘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위에 거 그 당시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저 CCTV 이것도 확인해 봐야 됩니다.
아, 네, 뭐 말씀 좀 여쭙고 싶어서 왔는데요. 여기 CCTV 있지 않습니까, 이쪽에?
예, 예.
네, 요 CCTV가 십 년 전에도 있었는지 그걸 여쭤보고 싶어요.
어, 모르겠지, 나는. 그건 모르.
아, 그래요? 그 당시에 뭐 이제 여기 부부 실종 사건 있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 때 혹시 여기에서
그, 그때 없었을 겁니다, 이거. 안 돼. 우리는 도둑 맞고 저걸 달았는데, 예.
아, 그래요? 그게 당시가 언제쯤이십니까?
도둑 맞고 달아 십 년 안 됐을 것 같아.
십 년은 안 됐어요.
예, 안 됐는데.
아, 그럼 그 당시에 여기에 뭐 이렇게 수소문 하시고 그러셨나요?
아니, 없었는데.
경찰들이? 이쪽 라인으로는 안 오셨나요?
예, 우리는 모르는데.
아, 그렇습니까? 아, 어머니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저거 십 년은 안 됐을 겁니다. 도둑 맞고 우리가 저걸 달아가, 달았는데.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어, 부부 실종 사건이 어디 있습니까?
고맙습니다. 어, 여기 옆에 이제 옛날에 실종이 돼가지고 안 잡히고.
아, 신혼부부 그때, 그 아직까지 그러고 있습니까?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직 이제 아직도 밝혀지지가 않아서 이제 취재진 분들이 이렇게 와서 계속 하는데 이제 저도 이제 외부 CCTV에는 무슨 일이 없을까 싶어서 이제 찾다 보니까 이쪽으로 나가면 나갈 수 있겠더라고요.
어, 어, 맞네. 아, 그, 그, 예, 예.
그래가지고 근데 도둑은 잡으셨습니까?
음, 못 참았지. 아, 예.
그게 뭐 CCTV에 잡히거나 그런 건 아예 없고요.
안, 안 잡혔지.
얼굴도 안 잡혔고.
그땐 저 CCTV도 없었고,
아, 못 잡았어요. 그게 한 몇 년 전이죠? 한, 한 칠, 팔 년 되셨나요?
안 넘었는 것 같다.
아, 그렇구나. 네, 어머니 너무 감사합니다.
모릅니다, 그거. 전혀 모릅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아닙니다.
<laughs> 몰라서 도움이 안 돼서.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가장 눈에 띄는 아파트 왼쪽에 달려있는 이쪽으로 비추고 있죠. 저 CCTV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우측에 있던 CCTV들은 그 당시에 로드맵을 봤을 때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 저희가 방금 확인한 그 CCTV들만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아예 없었어요?
없었어?
아예 없었어요.
아예 없었어 그 당시는. 뭐 요- 요것도 없었고.
요거 큰 거요?
응.
근데 작은 건 있더라고요. 십사 년도에 작은 거는 있기는 했는데 요 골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가면 나갈 수는 있겠더라고요.
아,
아, 어머니, 그 당시에요.
응, 응.
요 동네가 그 한 달 살이 이러신 분들이 좀 많았나요? 월세방으로 이렇게 해서?
아, 그래? 그런 사람이
그런 것도 없었어요. 사람은 많았어요.
그래도 많았죠. 그래.
그리고 그래도 관광지니까 사람은 많았을 거 아니에요.
응, 그런 뭘.
그렇지도 않아요. 사장님, 여기 가게는 좀 오래됐나요?
어, 적당하게.
아, 그래요?
네.
여기 십 년 전에도 있었, 있었었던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있었어요. 십 년 전에는.
네.
저희가 그 여기 실종부부 사건 있지 않습니까?
아, 그건 너무 오래된 이야기인데요.
딱 십 년 됐는데 그때 시-, 뭐냐 로드뷰 보니까 여기가 있더라고요.
네, 있어요.
그죠?
네.
뭐 그때 당시에는 뭐 경찰분들도 이쪽에 오셔서 뭐 수사하고 그러셨나요?
어?
CCTV나?
아니요.
아, 그러시진 않았고요.
네네네.
왜냐면 뭐 마트 들렸다 갔다고 해가지고 혹시 이 근처 마트면 여긴가 싶었죠, 저희는.
음, 음,
이 마트입니까 혹시?
모르겠어.
들렸다가 아, 뭐, 아, 그러십니까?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는데요. <laughs> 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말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아, 괜찮습니다. 예.
네.
사장님 보시면 이쪽에 요 CCTV 있지 않습니까? 요 위에 있는 거? 요게 이 길목만 비추는 겁니까? 아니면 왼쪽 길목도 비출 수 있는 겁니까?
우리, 우리, 우리.
아, 요 라인에만요? 아, 왼쪽은 아예 안 보이고요. 아, 그렇구나. 사장님, 촬영 잘하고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그 길목에서 나오게 되면 CCTV에서는 사람이 한 명도 발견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도착할 수 있는 장소가 이 버스 정류장입니다. 아마 버스를 타고 이동했을 가능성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부산 신혼부부 실종 사건을 CCTV 위주로 다룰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저는 여러분들과 같은 민간인으로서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을 다루고자 하였습니다. 아파트에서 빠져나갔다면 CCTV를 모두 피해서 밖으로 나갔다? 그것이 전부가 아닌 밖으로 나가고 나서부터의 CCTV 또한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였고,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제시한 것입니다. 이제 이 아파트 또한 재개발 지역으로 선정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범인을 잡기 전까지는 아파트가 사라져도 저희 모두 기억 속에는 계속 남아있어야 한다 생각합니다.